자, 이제 두 번째 공유결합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봐야 돼요. 저번 시간에 뭐라 그랬어 아까? 화학결합은 최각전자의 장난이라 그랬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통합과학에서 주로 이제 뭐라고 표현하냐면 아까 잠깐 얘기했죠. 화학결합하면 어떻게 결합해야 된다? 이온결합이 됐던 공유결합이 됐던 금방 여기다 이렇게 써줬었지? 어떻게 된다 그랬니? 비활성기체의 전자배치를 갖는다 그랬죠. 이온결합이 됐던 공유결합이 됐던 비활성기체의 전자배치를 가져야 되는 거야. 이게 제일 핵심이에요. 이게 좀 더 더 안정하기 때문에 안정함을 유지하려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앞부분에서 우리가 이온결합 설명했어. 그러면 뭐 엔에이씨엘처럼 그렇게 간단한 것도 나오지만 시험 볼 때 이제 어떤 애가 나오겠니? 이런 애들 나온다고. 엘아이 투 오. 이게 왜 이가 됐는지 아까 잠깐 얘기했죠? 얘는 일 족이니까 어, 이온이 되면 플러스 일가가 될 것이고 얘는 십육 족이니까 이온이 되면 이 마이너스 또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로 써도 되고 이 마이너스로 써도 돼. 상관없어요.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제 얘를 최소 공배수가 이니까 여기다 이를 써준 거야. 두 개가 있어야지 이게 맞는 거지. 그러면, 그러면 얘를 우리는 쓸 수 있어야 될 거 아니니? 엘아이가, 자, 엘아이가 삼 번이란 말이야. 삼 번이면 전자를 하나 버려버리고 뭐가 되면 돼? 헬륨이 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어떻게 생기느냐면 플러스 삼이 안에 핵이 들어있고 그 바깥에 전자가 두 마리가 이렇게 들어있어야 되고 원래 그 바깥에 전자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이게 그걸 버리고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엘아이 플러스입니다. 엘아이 플러스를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림을 이렇게 그려야 돼. 안에 플러스 삼이 들어있고 전자는 두 개만 있으면 돼. 그럼 누구하고 같아지는 거야? 헬륨 이짜리에 음, 전자 배치하고 같아지는 거야. 이거 뭐죠? 비활성 기체잖아. 이거의 전자 배치를 갖더라. 그 다음 오는 어떻게 되냐? 오. 오는 이 마이너스가 돼야 되잖아. 자, 팔 번이요. 전자 두 개를 얻어가지고 있-, 그러니까 안에 플러스 팔이 있고 핵이 첫 번째 껍데기에는 전자 두 개, 그 바깥에는 전자가 여덟 개로 꽉 차 있어야 돼. 자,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인데 바깥에서 전자 두 개가 들어온 것이잖아. 이렇게. 이렇게 된 거라고. 그래서 얘는 또 어떻게 된다? 이렇게 이온을 이렇게 쓰고 어떻게 되나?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럼 얘네 둘을 그림으로 그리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쓰고 마이너스 이가 쓰고 이렇게 쓰고 양쪽 옆에도 이렇게 쓰면 예쁘게 써지겠지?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써. 이렇게 그려주면 된다. 할 수 있겠냐? 어. 가운데 얘를 가운데 놓고 어. 이거 두 개를 써야 되니까 양쪽 옆에. 그래서 엘아이 투 오가 돼. 그림으로 그려라고 하면 이렇게 그리면 돼요. 할 수 있겠지? 요 안에다 그려줘야 돼. 선생님이 그냥 대괄호만 표시한 거야. 이렇게 된다. 그래서 하나짜리, 두 개짜리, 두 개짜리까지도 이런 것도 직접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된다. 이 그림을 직접 그리는 게 니네들한테 시험 문제 나오는 것이야. 이걸 이제 우리 화학결합 중에 이온결합, 그것도 그림으로 표시하는 방법. 자, 어떻게 된다? 비활성 기체의 전자배치를 갖더라. 얘는 누구하고 똑같은 거니? 네온의 전자배치하고 똑같은 거. 전자 몇 개? 열 개. 이렇게. 그래서 비활성 기체의 전자배치가 같아지는 거, 우린 그걸 갖다가 이제 어, 화학결합이라고 얘기를 한다. 이제 이번에 할 거는 뭐냐면 공유결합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두 번째. 공유결합 그러면 우리가 이제 covalent bond 이렇게 되게. 화학에서 이 valent란 말이 원래 이제 valence electron이라고 그러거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걸 우리말로 뭐라 그래요? 최외각 전자라 그래. 또는 원자가 전자라고 그래. 반응할 수 있는 애들, 이런 애들을 valence electron이라고 그래요. valent라고 하는 건 최외각의 이런 뜻이야. 그러면 co는 뭐니? 함께 이런 뜻이. 그래서 공유, 최외각 전자를 공유한다 이런 뜻이야. 공유해가지고 octet 규칙을 만족하면서 이제 화학결합을 만드는 거다 보니까 여기는 어떻게 된다? 비금속, 비금속의 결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앞부분에서 이온결합은 뭐였어? 금속, 비금속이었죠? 얘는 이제 비금속, 비금속 결합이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비금속, 비금속 결합의 대표적인 애들이 누가 있냐? 공유결합에 누가 있을까요? 자, 이제 뭐 이런 애들이 있어. 씨에이치 포 있어요. 그 다음에 엔에이치 쓰리, 그 다음이 에이치 투, 그 다음이 뭐 엔 투, 씨오 투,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뭐 비에프 쓰리, 그 다음에 에이치씨엔. 잘 나오는 애들을 선생님이 쭉 적어봤어요. 이런 애들이 공유결합으로 잘 나오는 애들이다. 그럼 이제 우리는 여기서 뭐를 쓸 수 있냐면 루이스의 전자점식을 쓸 수 있어요. 또 루이스 구조식이라고도 써요.
전자점식은 그냥 화학결합을 무조건 점으로 표시한 거야. 다 점으로 표시한 걸 우리는 루이스의 전자점식이라 그래. 루이스 구조식은 결합은 막대기로 표시하고 나머지 비공유 전자쌍을 어, 점으로 표시하는, 아죠, 어, 그지? 점으로 표시하는 그걸 루이스 구조식이라고 한다. 그래서 결합을 선으로 표시할 때 우리는 구조식. 그러면 먼저 니네한테는 전자점식이 시험 문제 잘 나와. 근데 좀 귀찮아서 선생님이 구조식으로 많이 쓰거든. 이거 좀 구별은 해놓으시고요. 한번 그려볼게. 여기 나와 있는 예시를. 얘 씨에이치 포를 우리는 뭐라 그런다? 이름은 지금 현재는 몰라도 되는데 메테인이에요. 음. 니네 다 메테인 갖고 있어. 니네 어, 대장, 소장 속에 들어있어요. 뭐야? 방구, 가스. 그죠? 거기다 불 붙이면 불 붙어요. 오늘 집에 가서 한번 해봐. 방구 나오려고 할 때 거기다 불 붙여보세요. 불 잘 붙어요. 화상 입어. 큰일 나. 혹시 보고 싶으면 유튜브 영상이 있습니다. 어, 방구 가스에 불 붙이기 뭐 이런 거 검색해봐. 그러면 어, 외국 애들이 리얼하게 붙이는 거 나와. 무슨 화염방사기처럼 나옵니다. 그게 전부 우리 몸속에 들어있는 메테인 가스. 누가 제일 많이 만들어낸 이거? 소. 소가 풀 뜯어먹고 걔네 되새김질 하잖아. 그래서 풀이 걔 위가 네 개거든. 그 안에서 메탄세균에 의해 가지고 메테인 가스가 엄청 많이 나와요. 소들이. 소들이 막 방구 끼고 트름하면 메테인 가스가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몇몇 학, 몇몇 주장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채식주의자들, 고기 먹지 말자고 주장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소, 우리가 맥도날드 매장을 몇 개 없애면 지구 온난화를 막을 수 있다. 뭐 이론적으로는 가능할 수 있어요. 저기 뉴질랜드나 이런 데는 국민 숫자보다 소 숫자가 훨씬 많거든. 그러니까 그 소가 풀 뜯어먹고 가스 내뱉는 게 엄청나거든. 그래서 소를 없애면, 소를 많이 키우지 않으면, 즉 우리가 육식을 하지 않으면 지구 온난화를 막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주장하는 채식주의자들이 있다. 이게 메테인 때문에 그래요. 우리 몸 안에도 가스가 있다. 메테인 가스. 그 다음에 이건 또 뭐죠? 암모니아. 그 다음에 이건 너무 잘 알죠? 물. 얘는 뭐죠? 질소. 얘는 이산화탄소죠? 여기는 이제 삼, 불화붕소 뭐 이렇게 되게. 얘는 시안화수소 또는 뭐 하이드로시아나이드 이렇게 해도 돼. 이 에이치씨엔 같은 경우는 독가스예요, 독가스. 유태인들 학살했을 때 썼던 그 아우슈비츠 그 감옥에서 이렇게 가스실에서 막 했던, 살포했던 그 가스예요. 이거 그냥 치명적인 겁니다. 우리 청산가리라고 그러죠? 청산가리를 먹으면 우리 침하고 청산가리가 반응해서 나오는 게 이 시안화수소야. 엄청 맹독성입니다. 사람 금방 죽죠. 이런 애들. 이거를 먼저 선생님이 구조식으로 한번 그려볼게. 메테인은 어떻게 생겼냐면 앞으로 이제 많이 할 건데 탄소는 결합활이 무조건 네 개여야 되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굵게 그린 거는 칠판 앞면으로 나와 있는 거고 이 점선은 칠판 뒷면에 가 있는 거다. 입체적으로 좀 보이니? 그래서 H가 이렇게 된다. 이게 메테인 구조가 이렇게 정사면체로 된다. 암모니아는 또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삼각 뿔구조로 되어 있고 드디어 이제 이렇게 결합하지 않은 전자쌍, 이걸 우리는 비공유 전자쌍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것들은 이렇게 점으로 표시를 합니다. 이 구조식으로 선생님이 먼저 쓴 이유는 분자 구조가 이렇게 생겼다는 걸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그 다음 물 분자는 어떻게 생겼니? 이렇게 산소를 기점으로 해서 그리고 비공유 전자쌍이 이렇게 두 쌍이 두 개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구분형으로 생겼다. 그 다음에 질소는 이거 외워야 됩니다. 삼중결합으로 되어 있어. 그 다음 비공유 전자쌍이 양쪽 옆으로 이렇게 있다. 그 다음에 씨오투는 이중결합으로 양쪽 옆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비공유 전자쌍이 이렇게 있다. 그 다음 비에프 쓰리는 좀 예외적인 물질이긴 한데 이렇게 평면 삼각형이 이렇게 되어 있어. 그 다음에 니네 알겠지만 할로젠은 무조건, 할로젠은 무조건 비공유 전자쌍이 다 있어야 된다. 다 그려야 된다. 이거 그리는 습관을 그려야 돼. 이렇게 그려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씨엔은 삼중결합이 여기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돼 있다. 이런 그림을 이제 니네가 다 그릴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이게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뭐 잘못됐어?
굵은 거가 올라 있어서.
아, 굵은 거가 이 칠판면, 실선이 칠판면에 있다면 굵은 거는 칠판 앞으로 나와 있는 거야. 점선은 칠판 뒤에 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입체 구조로 보이라고 한 거야. 이게 이런 구조거든. 정사면체로 보이니? 어, 이것 때문에 저 굵은 선을 앞으로 뺀 거야. 칠판 앞에 있다는 뜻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보자. 선생님이 이걸 갖다가 이렇게 그려놓고 공유결합이니까 전자점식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 전자점식으로는 어떻게 표현했냐면 봐봐. 탄소는요 십사 족이니까 전자가 네 개거든. 자기 거가 네 개야. 이렇게 됩니다. 자기 거가 네 개야. 근데 이 네 개, 탄소는 원래 이렇게 돼 있거든. 탄소의 십사 족이니까 최외곽 전자가 네 개야. 얘 목표는 지금 뭘까요? 여덟 개를 채워야 돼. 여덟 개가 되면 네온이 되거든. 자, 뭐라 그랬어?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 누구누구? 헬륨을 만들어야 되고 네온을 만들어야 되고 아르곤을 만들어야 되거든. 헬륨은 이 번이에요. 얘는 십 번이에요. 얘는 십팔 번이죠. 전자를 두 개, 열 개, 열여덟 개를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지금 탄소는 몇 개 만들어야 돼? 열 개를 만들어야 돼. 안에 두 개 있고 지금 여섯 개 있는 거니까 네 개를 더 꼬셔야 돼. 그 네 개 꼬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제일 만만한 애가 누구야? 수소예요. 왜 수소가 여기서 만만하냐면 다른 애들은, 얘네들 같은 경우는 막 세 개, 네 개 채워야 되는데 수소는 하나만 더 있으면 헬륨이 될 수 있어.
다른 애들은 막 몇 개 만들어야 되는데 수소는 하나만 더 있으면 헬륨이 돼. 꿈이 좀 야무지죠. 그러니까 옆에 꼬드김을 쉽게 당할 수 있어. 탄소가 야야야 자기 네 개밖에 있는 얘기 안 하고 자기 하나가 남는데 야야야 수소 나 전자 하나가 남거든. 너 내가 이거 주면 너 헬륨 될 수 있다. 이 바보 같은 수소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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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수소가 꼬임에 빠져가지고 자기 걸 가지고 들어옵니다. 자기 걸 가지고 들어오는 거야. 자기 걸 가지고 들어오는 거죠. 자기 거 가지고 들어오죠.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이 탄소가 여기까지는 나쁜 놈 같지는 않아요. 왜? 헬륨을 만들어줬잖아. 헬륨을 만들어줬잖아. 헬륨을 만들어줬잖아. 헬륨을 만들어줬잖아. 이렇게 된 거야. 아, 나중에 알고 봤더니 지는 네온이 됐네. 지는 네온이 됐네. 이렇게 된 거야. 지는 꽉 채웠잖아. 그러니까 이런 걸 공유결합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이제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는데 나중에 얘가 이거를 자기 쪽으로 가져가 버려. 나중에 이제 그거는 고등학교 <clears throat> 이 학년 때 화학원에서 배웁니다. 전기음성도라 그래서 이 결합한 거를 자기 쪽으로 끌고 가버려. 이 그래서 나쁜 놈이라는 표현을 하는 거야. 근데 원래 여기까지 결합할 때까지는 일단 계약서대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너가 오, 나 오, 오 대 오, 오 대 오 이렇게 딱 결합한 거야. 그래서 얘는 헬륨이 됐고 헬륨이 됐고 얘는 네온이 된 거야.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걸 우리는 메테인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서 전자점으로 표시하면 이렇게 표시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보통 이제 어떤 식으로 표현하면 전자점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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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면 이제 입체 구조를 볼 수가 없잖아. 그죠? 여기에 전자, 이게 탄소 거야. 그 다음에 이게 수소 거거든. 여러분들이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헬륨이 됐죠? 헬륨이 됐지? 헬륨이 됐지? 헬륨이 됐지? 얘는 네온이 됐지. 이렇게 해서 어쨌든 비활성기체의 전자 배치가 되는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이게 이제 그림 그리기가 조금 난해하죠. 이런 걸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돼. 자, 어떻게 돼요? 이렇게 그려야 된다. 자, 봐봐. 이렇게 플러스 육이야. 그래서 첫 번째 껍데기 어떻게 된다? 안쪽에는 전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껍데기를 그려볼까요? 두 번째 껍데기에 여기 전자가 이렇게 있고 전자가 이렇게 있고 네 개가 있어야지. 전자가 이렇게 있고 전자가 이렇게. 여기까지가 이제 이게 탄소야. 그럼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그리면 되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를 그려야 돼. 여기다 이렇게 겹쳐서 하나를 그려야 돼. 이 겹치기 그림을 잘 그려야 됩니다. 여기다 겹쳐서 그림을 그려야 돼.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하나 그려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clears throat> 안에 지금 얘가 뭐야? 수소니까 플러스 일이 있는 거지. 여기 플러스 일이 있는 거지. 여기 플러스 일이 있는 거지. 이건 핵이야. 플러스 일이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수소가 가지고 온 전자를 노란색으로 표시할게. 노란색으로 표시할게. 노란색으로 표시할게. 노란색으로 표시할게. 이렇게 된 거야. 이게 바로 메테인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니네들한테는 이걸 요구할 거야. 이 그림을 그리라고 요구합니다. 이 그림을 잘 그려야 돼. 그래서 어쨌든 수소 입장에서는 헬륨이 된 거죠. 그 다음에 탄소 입장에서는 뭐가 된 거야? 네온이 된 거지. 그래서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를 갖게 된 거다. 그래서 통합과학에서만 한 요 정도 그림을 그리는 거고요. 이제 화학 원 가면은 지금 선생님이 그린 수준으로 그리면 게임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더 상위 버전이야. 구조식이 더 상위 버전이야. 근데 통합과학에서는 이 전자점식을 갖다가 표현할 수 있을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그래서 이게 시험 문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다 그려보고 나서 필기하자. 자, 봐봐. 그 다음 여기 볼까요? 암모니아도 한번 볼까? 암모니아는 N은 십오 족이야. 그러니까 얘가 전자가 자기 게 다섯 개가 있어. 최각 전자가. 역시 또 만만한 게 누구예요? 수소를 꼬셔온 거잖아. 이렇게 된 거라고. 그러다 보니까 수소 입장에서는 헬륨이 됐어. 고마운 것 같아. 근데 지는 네온이 됐잖아. 이렇게 해서 공유결합을 형성하는 거야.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되겠어? <clears throat> 플러스 칠이야, 질소는. 그 다음에 첫 번째 껍데기가 이렇게 있어요. 두 번째 껍데기 이렇게 있는데, 자, 첫 번째 껍데기 전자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고, 두 번째 껍데기 이제 전자가 다섯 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번 그려봅시다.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겹치기를 그려야지. 이렇게 겹치기를 그리고, 여기도 겹치기를 하나 이렇게 그립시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도 하나 이렇게 그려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이제 플러스 일이 핵으로 들어있고, 플러스 일, 이렇게 플러스 일. 자, 전자가 얘가 가지고 온 게 누구야? 노란색 전자야. 얘가 가지고 온 전자가 노란색 전자야. 노란색 전자. 이렇게 되는 것이지. 그래서 여기 비공유 전자쌍이 두 개가 남잖아. 결합하지 않은 전자쌍이. 이렇게 해서 엔에이치 쓰리를 이렇게 만드는 거다. 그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엔에이치 쓰리도 이렇게 한다고. H, H, H 이렇게 표현이 될 거야. 비공유 전자쌍은 이렇게 있고 질소 거 하나씩만 이렇게 하면 질소는 다섯 개잖아. 그럼 탄소가 노란색을 하나 갖고 들어왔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엔에이치 쓰리를 갖다가 그냥 일반적으로 전자점식으로 그리면 이렇게, 구조식으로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선으로 그리는 건 구조식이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나머지 전부 다 이걸 그림으로 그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 같은 경우는 십육 족이니까 산소가 여섯 개거든.
그리고 또 역시 뭐예요? 얘 꼬셔왔잖아. 하나, 하나. 그래서 얘 헬륨 만들고 헬륨 만들고 G는 네온이 되고 이렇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질소, 질소끼리 이게 삼중결합이라는 거 외우, 외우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잖아. 그럼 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잖아. 근데 이렇게 하니까 여덟 개 됐지. 이렇게 하니까 여덟 개 됐지. 네온의 전자 배치를 딱 맞췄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 자, 산소는 십육 족이니까 여섯 개여야 돼. 최외각전자. 이렇게 여섯 개입니다. 탄소는 십사 족이니까 네 개여야 돼. 이게 딱딱 맞아떨어져야 돼. 여섯 개여야 돼. 다 맞아떨어지죠? 그래서 얘는 여덟 개 채웠죠? 얘도 여덟 개 채웠지? 얘도 여덟 개 채웠지? 다 네온의 전자 배치가 돼. 얘만 예외입니다. B는 이건 예외야. 옥텟 규칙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래도 안전. 옥텟 규칙을 지키지 않다 보니까 B는 십삼 족이니까 하나, 둘, 세 개만 있으면 돼. 그 다음에 얘는 십칠 족이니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는 거야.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아르곤의 전자배치, 이렇게, 아니, 아니, 네온의 전자배치, 네온의 전자배치, 네온의 전자배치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얘는 여덟 개가 아니지. 여섯 개밖에 없죠. 그래서 옥텟 규칙을 지키지 않는 예외적인 경우야. 그래도 안정한 물질로 존재한다. 에이치씨엔 자주 나옵니다. 니네들한테 시험 문제로. H는 원래 하나죠? 탄소는 몇 개야? 네 개지? 질소 몇 개야? 십오 족이니까 다섯 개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뭐야? 네온의 전자배치, 네온의 전자배치, 헬륨의 전자배치 끝. 그래서 에이치씨엔은 이렇게 삼중결합으로 존재하고 뒤에 엔엔 비공유 전자쌍이 존재하더라. 이걸 직접 이렇게 해서 전자점으로 표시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다 그릴 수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좀 더 더 어, 업그레이드, 뭐 시험 문제 주관식으로 나오면 이렇게 그리라고도 나와. 전자배치로 그려라 라고 하면 저 그림을 그리면 되는 겁니다. 이런 것도 직접 그릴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온결합하고 공유결합하고 아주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건 이온결합은 전자를 버리거나 얻어가지고 대괄호를 써야 돼. 그림을 그린 다음에 대괄호를 그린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써주면 되는 거고, 공유결합은 어떻게 된다? 겹치기 해야 돼. 겹치기를 해서 그려야 돼. 말 그대로 공유니까. 그래서 그림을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어야 되는 것이다. 할 수 있겠니? 이, 여기까지가 이제 화학결합에 대한 얘기입니다. 적어놔봐. 여기는 자주 등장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요 그림 다 잘 그려놔야 돼요. 그래서 예외는 요거만 예외다. 그 다음에 뭐 잘 다뤄지진 않지만 하나만 더 추가한다 그러면 이런 애들이 있어요.
요것도 좀 예외야. 베릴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생긴 구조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 베릴륨이 이족이거든. 알칼리 토금속에 들어가거든. 두 개밖에 없어. 얘는 얘가 이렇게 되죠. 이러다 보니까 얘 가운데가 얘도 octet 규칙을 지키지 않지. 그러다 보니까 얘는 헬륨의 구조를 가졌지만 얘도 헬륨의 구조를 가졌지만 얘는 네온의 구조를 갖지 않죠. 그래도 예외적으로 안정하더라. 그래서 이런 애들 두 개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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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두 개는 예외다. 비에프 쓰리하고 얘네는 예외라고 생각하면 돼요. 나중에 예외니까 화학원에서도 얘네들이 되게 중요하게 나온다. 일단 이렇게 정리해 둡시다. <clears throat>